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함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로마서 십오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아멘. 성도님들, 제가 휴가 가기 전에 매일 묵상에서 교회의 하나됨에 대해 말씀드리며 교회가 하나 되자, 하나가 되어야 한다 라고 말씀드리면 교회를 너무나 잘 아시는 분들이 이런 걱정부터 하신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먼저는 교회가 굳이 하나 되도록 노력해야 하고 애써야 하는 것인가 하는 생각을 하신다는 거죠. 이런 생각의 기반에는 이런 마음이 깔려 있습니다. 나는 나대로, 저 사람은 저 사람대로 각자 신앙생활 잘하면 되지며 굳이 하나가 될 필요까지야 있겠냐. 또 다른 분들은 교회가 정말 하나 될 수 있겠느냐라고 반문하면서 지금까지 수도 없이 노력해봤는데 그거 안 된다라고 회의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요한복음 십칠 장 말씀에 나오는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 예수님의 간절한 마지막 기도에서도 볼 수 있듯이 우리의 하나됨은 예수님의 간절한 소망이고, 사도 바울도 로마서 후반부의 결론으로 이 하나됨을 강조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는 교회가 굳이 하나 되도록 노력하고 애써야 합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 특별히 익숙함이라는 것을 경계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가 지금까지 해봤는데 잘 안 되더라. 그냥 이대로 편하다라는 익숙함을 경계해야 된다고요. 그리고 오늘은 두 번째로 과연 교회가 하나 될 수 있겠습니까? 사람의 생각이 백이면 백 다 다른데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실제로 우리 모두가 하나 된다라는 것이 너무 무리한 요구처럼 느껴지죠. 어, 사실 생각도 다 다르고 배운 것도 다 다르고 중요하게 생각하는 관심사도 다 다르고 자란 환경마저도 다 다른 우리가 하나가 된다라는 것, 사실 우리 생각으로는 도무지 가능할 것 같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교회를 하나 되게 하실 분은 우리가 아니라요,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겐 그냥 믿음이라는 것이 필요한데요. 우리는 주님께서 교회가 하나 될 수 있게 하신다는 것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우리가 하나 되는 것이 전적으로 성령의 역사라고 말씀합니다. 성도님들, 목사님들이 하는 축도, 이 축도 매번 예배 때마다 하잖아요. 이 축도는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 말씀을 기반으로 합니다. 그 말씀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라고 합니다.
이 말씀에 보면 삼위일체 하나님의 각각의 역할이 등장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하나님은 사랑, 그리고 성령의 역할은 바로 교통하심입니다. 즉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분명히 다른 성도님들 안에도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같은 성령님께서 각각의 성도 안에 존재하고 계심으로 우리는 분리되어 있지만 성령님께서는 하나 될 수 있도록 교통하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달라도 성령님께서는 한 분이시니 모두가 교통하고 하나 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즉 우리는 각각 다 달라도 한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 한 지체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우리가 어찌 개인적인 생각의 차이로 인해서 깨뜨릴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해야 할 일에 대해 이렇게 권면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이 말씀의 마지막 부분을 보시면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라고 합니다. 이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요, 우리는 자기 좋을 대로만 해서는 안 됩니다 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즉 예수 믿는 사람은 자기에게 좋을 대로만 하는 사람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예수 믿는 사람의 기준은요, 항상 상대에게 있어야 합니다. 그것도 약한 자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교회는 성경의 이 진리를 무시하고 참 많이도 싸웠습니다. 왜냐? 서로 생각이 다른 것을 항상 옳다 그르다의 문제로 보고 싸웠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도님들, 교회 안에서 서로 생각이 다른 것은 그저 믿음이 강하고 약한 것의 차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상식에는 믿음이 강한 사람 말을 다 들어야 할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성경은 믿음이 강한 자가 믿음이 약한 자들을 포용해주고 이해해주고 사랑해 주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두고 막 강요하거나 지적하거나 공격하거나 조롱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다고, 믿음이 약하다고 무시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해해주고 사랑해주다라는 것이죠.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요, 사회적인 상식만으로 해도 몸이 약한 사람이나 노약자나 장애인, 임산부에게 어떻게 해야 합니까? 당연히 양보하고 도와줘야 하죠. 이게 영적으로도 마찬가지다라는 겁니다. 이게 상식적인 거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말씀만 잘 기억하면 절대로 교회 안에서 믿음의 크기 때문에 서로 싸우고 갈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복음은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의 근본은 사랑이고 하나됨입니다. 이해고 배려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강한 사람이 믿음이 약한 사람을 섬겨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의 하나됨을 지키는 것이다라는 것이죠. 가르치려 하고 비판하려고 하고 그러면 오히려 싸움만 일어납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에 이 사도 바울의 권면을 명심하십시오. 오늘 본문 이 절 말씀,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일 절 말씀 마지막에는 뭐라고 했습니까? 나를 기쁘게 하지 말라라고 했죠. 그러면 내가 아닌 누구를 기쁘게 하라고 합니까? 이 절 말씀에는 바로 이웃을 기쁘게 하라 라고 말씀한 거죠. 그것이 선을 이루는 것이고 덕을 세우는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삼 절 말씀 상반절에도 보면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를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이웃을 기쁘게 하는 것, 이 모습을 이미 예수님께서도 본으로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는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으셨고 오히려 우리를 위하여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온갖 억울함을, 비참함을 다 당하시면서도 결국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만인에게 구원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는요, 이러한 주님을 믿는 것입니다. 이러한 주님을 마음에 영접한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하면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당연히 자신의 기쁨이 아니라 항상 다른 이의 기쁨을 배려하는 사람. 자신의 유익이 아니라 항상 내 이웃의 유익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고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 마음속에 모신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바로 이것이 예수 믿는 사람이 해야 할 일이고 교회 공동체를 하나 되게 만드는 비밀입니다. 뭐라고요? 나를 기쁘게가 아니라 내 이웃을 기쁘게.
이 진리의 말씀만 잘 새겨두시면 우리 모두가 교회 안에서 시험당할 일도 없고 시험받을 일도 없을 것이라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본으로 보여주신 모습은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자신의 기쁨을 위해서가 아닌 오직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우리의 기쁨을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도 나를 기쁘게 하기 위함이 아닌 내 이웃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살아라. 즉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믿는 우리가 이 주님 본받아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나의 유익과 내 기쁨보다 내가 강하고 내가 바르다 생각할지라도 믿음이 약한 자들을 위해, 내 이웃들을 위해, 그들의 기쁨을 위해, 그들의 유익을 위해 낮아지고 섬길 줄 아는 진짜 예수 그리스도 믿는 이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우리 모두가 다 하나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